안녕하세요. 신나는 아름쌤입니다. 아, 쓰담쓰담 온클 사고력 수학 어, 사월 달엔 사각형의 변신 해가지고 저희가 사각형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음, 지난주에 삼월 달에 배웠던 네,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가 발명해낸 황금비 일 대 일 점 육일팔을 가진 어, 지금 제 화면하고도 비슷하고 저희 뭐 컴퓨터 모니터나 티비 같은 것이 이렇게 직사각형 모양을 이루고 있죠. 그 비율이 일 대 일 점 육일팔 해서 황금비라고 해서 저희가 시각적으로 봤을 때 가장 이상적으로 아름답게 보이는 비율이라고 해요. 그래서 별 모양에서도 찾아볼 수 있고 이런 것들 삼월 달에 배워서 그걸로 이제 연결하는 태극기에 관련된 수업을 지난주에 했었어요. 그래서 그 복습 영상 올려드렸었고요. 어, 이번 주에는 본격적으로 사각형을 좀 탐구를 해봤어요. 그래서 어, 태극기 복습하면서 건곤, 감리 어떻게 쓰는지 안 보고 그릴 수 있는지, 그래서 친구들이랑 네, 노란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네, 친구들이랑 건, 곤, 감, 리 이렇게 해서 어, X는 대각선, 네, 위에서부터 왼쪽 위에서 아래로, 오른쪽 위에서 아래로 건곤, 감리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건곤, 감리란 하늘, 땅, 뭐 물, 불 또는 해와 달 뭐 이렇게를 의미하기도 해 라는 거 복습하고, 그 다음에 요 그리는 거 되게 어려워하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세 줄짜리 어, 삼색줄 여기서 시작으로 삼, 사, 네, 그리고 오, 육 해가지고 그리는 방법 잊지 않도록 제가 요 네 개짜리를 샌드위치로 기억하라고 했어요. 요 샌드위치 안에 토핑이 뭐 토마토나 햄 요렇게 들어있는 거야. 근데 그걸 하늘로 붕 띄웠더니 토핑이 밖으로 우수수 쏟아진 거예요. 그래서 가운데에 빵만 남고 토핑들이 요렇게 튀어나온, 요렇게 기억하면 돼 라고 알려주면 어 제가 북아트 수업 특강으로 해봤을 때 안 잊어버리더라고요. 저렇게 알려주면. 그래서 그거 좀 복습하고, 오른쪽은 이제 고학년들 대상으로 태극기의 뭐 인, 의, 예, 지부터 해서 사계절과 사방위 이런 것까지 포함하고 있어서 어, 범우주적인 네, 우리나라 국기다라는 거를 좀 자랑스럽게 생각할 수 있도록 개인적으로 로고 만들기를 한번 해보자 라고 했었던 거 이미지 있었고요.
그리고 요 별 모양 가지고는 저학년들은 별은 몇 각형일까요? 라는 걸 했다면 중학년 반은 이제 사 학년은 본격적으로 삼각형하고 사각형의 이제 내각이 백팔십 도, 삼백육십 도인 거 응용해가지고 뭐 평각이 백팔십 도인 것까지 활용하는 그런 문제들이 이제 문제집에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거 활용해서 별 안에는 삼각형이 몇 개가 있는지 이런 거를 삼, 사 학년 반에서 같이 한번 공부를 해봤고요. 그리고 고학년, 오, 육 학년 반은 어, 대각선, 대각선이 여기에서 나눌 수 있다면 공식이 어떻게 되는지 그런 것까지 복습을 했어요. 그래서 요거 보시면서 어, 대각선 공식이 뭐였고 그게 어떻게 나왔는지 저희가 뭐 이십각형도 찾아보고 그랬거든요. 그리고 네, 그래서 어, 영상의 화면을 모두 다 보는 거는 시간이 너무 부족할 것 같아서 제가 조금 중요 부분을 편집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어, 사각형의 종류가 이렇게 있는데 어, 사각형 오총사 해가지고 저희가 학년별로 순차적으로 좀 배우게 되거든요. 어, 이 학년 때는 칠 교로 해가지고 삼각형과 사각형, 오각형과 육각형 어, 이런 거를 변별을 했다면 삼 학년 때는 직각삼각형은 어, 직각이 한 개인 거부터 해서 정사각형하고 직사각형하고 변별하는 거, 네, 그런 거를 배우게 되고 사 학년에 올라오면 이제 본격적으로 어, 사다리꼴, 평행사변형, 정사각형, 직사각형, 마름모 얘네들을 특징적으로 이제 구별하는, 네, 성질을 알아보는 그런 부분을 배우게 되는데요. 어, 여기 사각형은 대각선을 하나밖에 그을 수 없어 라는 거를 요 이제 영상 화면을 가지고 저희가 좀 공부를 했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어, 대각선이란 친구들이 아, 대각선 이러면 뭔지는 아는데 수학적인 용어로 설명하는 걸 되게 어려워해요. 그래서 대각선 공식이 사실은 거기에서 나오는 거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간단하게 어, 말씀을 드리고 가면은 네, 대각선이란 나와 그다음에 이웃, 내가 왼쪽 오른쪽에 손잡고 있는 친구가 이웃이죠. 이웃한테 나하고 이웃을 제외한, 네, 이웃에게는 그을 수 없는 이웃을 제외한 점을 연결한 선이에요. 그래서 사각형 같은 경우에는 대각선이 하나고 삼각형은 모두 이웃을 이루고 있으니까 대각선을 그릴 수가 없겠죠. 그래서 오각형 안에는 대각선이 몇 개가 들어있겠니? 요거를 음, 교과 과정에서는 오육, 오각형, 육각형 정도까지만 배우니까 그냥 친구들이 대체로 여기다가 이렇게 그어봐 가지고 어, 개수를 세기도 하는데 얘를 공식화해서 기억을 하거나 배우게 되면 중학교 가서도 예, 이제 뭐 이십각형까지 다각형이 확장됐을 때 어렵지 않게, 제가 중학 클리닉 수업을 해보면 대각선을 기억하는 친구들이 거의 없어요. 네, 근데 그게 뭐 친구들의 잘못이 아니라 뇌 구조상 저희가 이제 망각을 하게 되니까 요거를 어, 요때 한번 배우게 되면 그때 다시 배우더라도 어렵지 않게 그렇게 갈 수 있다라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사각형으로 어, 이렇게 액, 액자를 만들 수 있는 마술이 있어요. 근데 그 영상을 아이들만 보다 보니까 어머님이 활용을 못 하셔서 제가 그것 때문에 요걸 살짝 집어넣었거든요.
사각형은 몇 개의 대각선이 있을까요?
요렇게 지나가고 나면 네, 여기서부터가 시작입니다.
사각형을 만들어 볼까요? 종이의 짧은 변을 긴 변에 맞추어 접어서 삼각형을 만듭니다. 삼각형 위로 남은 종이를 접었다가 펼칩니다. 접힌 선을 따라 종이를 오려내주세요. 똑같은 삼각형 두 개가 접힌 모양의 정사각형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때 접힌 선은 정사각형의 대각선이 됩니다. 이번엔 또 다른 모양의 정사각형을 만들어보죠. 정사각형을 반으로 접습니다. 다른 방향으로 다시 반을 접습니다. 접힌 선 안쪽으로 같은 폭만큼 선을 그어서 정사각형을 만든 후 잘라냅니다. 남은 종이를 펼쳐보면 십자 모양이 되는데 이때 마주보는 변끼리 붙이면 두 개의 고리가 얽힌 모양이 됩니다.
여기서부터가 중요합니다.
얽힌 두 개의 고리를 점선을 따라 오려주면
요 오리는 부분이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
가운데 정사각형이 비어있는 액자와 같은 형태의 정사각형이 다시 만들어집니다.
네, 요것 때문에 제가 영상을 좀 보여드렸었고요. 아, 네, 요거는 제가 중학년 반에서 어, 이 학년 때 저희가 곱셈구구를 배우고 이제 삼 학년 올라오면 본격적으로 삼 학년 일 학기 때 곱셈과 나눗셈을 배우게 되는데요. 어, 나눗셈은 뭐 구구단 어, 내에서 끝날 수 있는 두 자리 나누기 한 자리 또는 두 자리 곱하기 한 자리더라도 크게 확장이 되지는 않지만 요 구구단 가지고 할 수 있는 게임이에요. 그래서 일, 이, 삼 번 중에 정답이 어떤 건지를 골라내는 거예요. 그래서 팔, 팔에 육십사, 뭐 그다음에 어, 두 번째 이 번에서는 어, 칠십육에 사십이, 그러면 C, B가 정답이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도 어, 어, 팔, 칠, 삼, 이십일, 어, A가 정답이죠. 그러면 C, B, A가 정답인 요 길로 들어가서 쭉 가게 되면 네, 어떤 정답이 나올까요? 요거를 찾아보는 거를 친구들이랑 좀 해봤어요. 그래서 요 화면을 제가 어머님들한테 카톡으로 보내드렸기 때문에 친구들이랑 요렇게 응용해서 확장해 볼 수 있다라는 거 좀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두 번째 같은 맥락으로 게임을 한 번 더 진행을 해봤고, 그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사각형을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음, 정사각형의 변신은 무죄라고 제가 제목을 지어놨듯이 정사각형 하나가 있을 때는 저희가 모노미노라고 하는데 그게 두 개 이렇게 쭉 연결해서 톡 건드리면 쫙 이렇게 하는 어, 그런 아트적인 놀이를 도미노 게임이라고 하죠. 그래서 두 개는 도미노, 세 개부터는 one, two, three, 트리오미노라고 하고 정사각형이 이제 네 개부터는 테트로미노라고 해서 어, 종류별 모양을 갖게 돼요. 그래서 정사각형 네 개로 할 수 있는, 만들 수 있는 모양은 몇 개가 있니? 라는 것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어, 중학년 친구들은 이제 본격적으로 정사각형 다섯 개, 하나 더 늘어나서 다섯 개로 만들 수 있는 펜토미노 모양의 종류는 몇 개가 있니? 그리고 그걸로 직사각형은 몇 개까지 만들 수 있니? 이런 것까지 확장을 했고요. 어, 오, 육 학년들은 헥소미노라고 해서 여섯 개로 만들어진 어, 종류는 서른다섯 개지만 그걸 뭐 다 찾아본다는 것보다는 그 중에서 어, 정육면체의 전개도 교과서에 나오기 때문에 전개도 열한 가지를 찾을 수 있니? 이런 것까지 수업을 좀 확장해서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정사각형 네 개로 만들 수 있는 모양은 이렇게 다섯 종류예요. 그래서 친구들이 어, 일단 먼저 예측을 해보고 요 기다란 거에서 시작해서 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시작해서 하나가 이렇게 내려와서 요게 만들어지고 또 거기에서 요 하나가 가운데로 요렇게 가면 U자 모양 같은 게 되고, 네, 그리고 그 U자 모양에서 뭐 여기에서 두 개가 가면 요거 리을 같은 모양이 되고 정사각형이 된대 라고 해서 종류는 다섯 개라고 배웠어요. 그리고 이거를 가지고 이제 구성을 해볼 수 있는지 퍼즐 게임을 좀 해봤는데 어, 생각보다 수학이 이제 오 대 영역으로 되어 있잖아요. 수와 연산, 도형, 기하라고 부르기도 하고 확률과 통계, 그다음에 측정 뭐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 영역으로 되어 있는데 음, 공간에 강한 친구들이 있고 도형에 강한 친구들이 있고 수에 조금 더 강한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성적이 굉장히 좋은 친구라 하더라도 보드게임을 시켜봤을 때는 굉장히 좀 어려워한다거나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머님들이 어, 교과 성적이 잘 나오더라도 사실은 교과에서 문제를 잘 푸는 능력으로 뭐 저희가 사회생활을 하거나 하는 거는 아니다 보니까 네, 어떤 어, 그 상황에서의 문제 해결력이라든지 게임에 대한 이해력, 그 다음에 어, 게임이 진행 과정에서의 음, 뭐 내가 잘하는, 수학을 잘하는 사람이지만 어, 확률이나 상황상 질 수도 있다는 거. 그리고 이기려면 어떻게 전략을 세워야겠다라든지 그런 역량에 대한 것도 놓지 않고 가져가, 가져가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보드게임이 다방면으로 교과 연계로도 교구 수업으로 좋지만 어, 다방면으로 사회성이라든지 집중력이라든지 문제 해결력을 키우는 데 되게 좋다. 그래서 사실은 테트로미노나 어, 음, 펜토미노를 다룰 수 있는 게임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어, 그래서 그런 거는 제가 네, 여기에다가 저희가 좀 그려보는 거를 좀 진행했고요. 요거는 일, 이 학년 반이 네, 어떤 거 번호 고를 거야 라고 해가지고 요 사 바이 사 정사각형 퍼즐로 채울 수 있는지. 근데 얘는 교과로 따진다고 하면 어, 사 학년 때 뒤집고 돌리기 나올 때 친구들 되게 많이 어려워하잖아요. 그래서 특히나 요 리을 모양 같은 게 뭐 요렇게 들어가는 거랑 뒤집힌 모양. 네, 그래서 뒤집고 돌리고 요런 거를 개념을 배울 때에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어, 그냥 막연한 퍼즐이 아니, 아니구나 라는 거 좀 알고 아이하고 함께 놀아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요거는 단계별로 해서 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에서 조금 더 어려운 거 도전해 볼 친구들은 요걸로 해서 도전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삼 학년 친구들도 꽤 어려워했어요. 네, 그래서 여기에는 어, 제가 지금 다섯 개로 들어있는 네, 요 여섯 개짜리 네, 헥사미노까지 하나 들어있는 것까지 넣었는데 어, 말씀드리고 늘 강조드리듯이 음, 특히나 온클 쓰담쓰담 온클 수학은 학년보다는 학력이 중요하다 보니까 학년이 어리더라도 이런 게 좀 빠른 친구들이 있고 어, 반대로 고학년이어도 이런 거를 좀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매력적이기도 한데 그래서 네, 이렇게 어, 테트로미노 저렇게 해서 공부를 해봤고요. 그리고 펜토미노로 넘어왔어요. 그래서 사실은 테트로미노를 조금 더 어, 워크지 같은 걸로 뭐 온라인으로 수업을 할 수 없다는 건 아니지만 아까처럼 퍼즐을 맞춰볼 수도 있고 주석 작성을 통해서 근데 조금 더 어, 깊이 있고 다양하게 할 수 있도록 제가 워크지를 조금 보내드리기도 했는데 어, 그러고 나서 펜토미노로 이제 급하게 조금 넘어온 감이 있어서 이번 주에도 펜토미노는 조금 연결해서 수업을 진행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펜토미노 사실은 뭐 뒤집고 돌리는 것부터 해가지고 보드게임까지 확장하면 한 뭐 팔 차시 수업을 진행을 해도 충분할 정도로 네, 그 안에 들어있는 내용이라든지 이런 게 훌륭한 어, 퍼즐이기 때문에 테트로미노에서 일단 변신하는 미션을 제가 친구들한테 내주기는 했어요. 그래서 받아쓰기 노트에다가 테트로미노 다섯 종류를 먼저 그려보게 하신 다음에 거기서 하나씩 늘어나는 모양이 겹치지 않게 열두 가지가 나오게 테트로미노를 만들 수 있는지, 네, 그거를 먼저 한번 해보시면 되게 집중력하고 그다음에 사고하는 능력을 키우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어, 신나는 상상 학원에서는 그 열두 가지 만들어 보는 걸 먼저 시작을 해요. 그래서 그거 먼저 만든 친구가 교구를 받고 다음 뭐 퍼즐 미션을 완성한다든지 이렇게 좀 활용을 하기 때문에 그거는 집에서도 충분히 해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펜토미노야 하고 열두 가지야 하고 교구를 주시기보다는 어, 이제 종이 지면화되어 있는 데에다가 충분히 한번 사고해보고 그 모양을 교구로 만났을 때 훨씬 더 네, 퍼즐 구성력이라든지 그런 게 좋거든요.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직사각형을 만든다면 몇 개까지 만들 수 있는지를 어, 여기로 한번 구성을 해봤어요. 여기에서 좀 놀아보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아 이렇게 많은 종류가 있대. 몇 종류가 있을까? 네, 스물다섯 종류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스물다섯 종류를 제가 이제 어, 카톡방에 공유를 해드리면서 이렇게 서로 다른 조각으로 완성해 볼 수 있는지 네, 이런 거를 알려드렸기 때문에 집에서도 이렇게 활용해 보실 수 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아까는 같은 크기의 스물다섯 개였다면 이번에는 점점점 커지는 직사각형을 만들어 볼 수 있는지, 네, 그래서 오 바이 삼부터 해서 십 바이 사까지, 예, 개수는 뭐 이제 겹치지 않게끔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구성해 볼 수 있는지 이런 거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연습을 좀 했고요. 그리고 요거는 음, 삼, 사 학년 반에는 제가 헥사미노부터 해서 이제 어디까지 확장이 된다는 것까지 알려줬는데 육 학년들은 지금 펜토미노를 막 수업을 깊이 있게 하고 갈 시간들이 사실은 이제 마음이 좀 급하고 없다 보니까 어, 요런 테트로미노, 펜토미노 어, 열두 종류에서 하나가 더 늘어난 정사각형 여섯 개로 만들 수 있는 걸 헥사미노라고 해. 근데 이, 이거는 종류가 서른다섯 가지나 있지만 그 중에 우리가 뭐 주사위로 배우는 요 정육면체의 전개도는 열한 개란다 라고 하고 주사위 전개도를 찾을 수 있나요? 라는 거를 좀 수업으로 연결해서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전개도를 음, 어, 육 학년, 아니, 오, 오 학년 이 학기에 입체를 배우고 육 학년 일 학기 때 이제 기둥하고 뿔을 배우면서 요 전개도를 배우게 되는데, 음, 아무래도 문제집으로 아이들이 수학을 공부하다 보니까 입체적인 사고를 어, 문제집을 보면서 지면화되어 있는 걸 보면서 하는 걸 좀 어려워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 연습하도록 갔고요. 정사각형의 변신은 무죄 해가지고 저희가 모노미노부터 펜토미노, 헥사미노까지 봤다면 어, 사실은 이게 정사각형 열두 개면 어, 도테코미노 해가지고 종류 같은 경우에도 어, 육만 삼천육백 개 정도까지도 된대 라는 거를 어, 정보성으로 한번 보여주고 요 전개도를 보여줬어요. 그래서 전개도를 친구들이 되게 외우려고 해요. 그래서 요 열한 개를 외우려고 하다 보니까 시험 문제에 다음 중 정육면체 전개도가 아닌 것은 뭐 요게 나오기는 하는데 저는 사실은 주사위 수업은 어 아주 저학년 칠 세 놀이수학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주사위를 탐구해보고 정육면체를 가지고 벌거벗은 임금님 이야기로 어 벌거벗은 임금님이 우리 옷을 벗은지도 모르고 막 시내를 나가는 것처럼 옷이 필요해. 주사위도 옷이 필요한데 평행한 면이 위, 아래, 앞, 뒤, 왼쪽, 오른쪽 해서 몇 개일까라는 것부터 탐구를 하고 평행한 애들의 숫자에 숨겨진 비밀은 뭘까라는 거를 또 얘기를 해서 어, 평행한 것의 합이 음, 네, 요렇게 평행한 애들을 동그라미, 그다음에 세모, 네모 요렇게 해놓고 얘하고 평행한 애는 누구일지 찾아보는 거예요. 얘하고 평행한 애는 누구일지, 세모하고 평행한 애는 누구일지. 근데 이게 수학이 참, 어, 다 이렇게 연결고리가 있고 계단식 학습이다 보니까 지난달에 저희가 칠 교 배울 때, 음, 요거를 배웠었거든요. 정사각형도 배우고 평행사변형이라고 칠 교에서의 칠 번 조각을 제가 알려줬어요. 그래서 친구들이 뭐 이 학년 이런 평행사변형이 어려울 수 있지만 앞으로 나란히 해가지고 도로처럼, 어, 기찻길처럼 만나지 않는 애를 수학적으로는 평행이라고 불러 라고 알려주면 오히려 제 경험상은 어, 칠 세, 어, 이렇게 육, 어, 육 세보다는 칠 세, 일 학년 이런 친구들이 그거를 인지를 훨씬 스펀지처럼 쫙 기억을 해서 그렇게 어렵지 않게 오래 장기 기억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평행한 게 뭔지 이미, 친구들은 이미 충분히 알고 있기 때문에 평행한 애들을 쌍으로 세 쌍을 찾아보는 거예요. 찾아보고 그 숫자의 합이 칠이라는 거를 이용해서 주사위를 던져서 뭐 보이지 않는 면에 있는 숫자에 합을 맞춰보기도 하고 곱으로 확장해보기도 하고, 네, 요렇게 주사위 놀이를 확장하실 수 있어서 그거는 제가 영상을 따로 한번 만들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전개도 아이들 기억할 때 요렇게 옆으로 네 개짜리, 네, 테트로미노, 네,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기억을 하게 되면 요게 요렇게 여섯 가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별로 안 어려워해요. 그 다음에 요 삼삼하고 이이이, 네, 요거까지는 안 어려워하는데 요게 펜토미노 여기서 하나 늘어나는 요 모양들을 좀 두 개를 어려워해요. 그래서 제가 요 펜토미노 모양에서 확장되는 걸로 기억하자. 여기서 두 개가 밀리면 요 모양이야 라고 해서 요 다섯 가지 나머지를 알려줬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친구들이 한번, 어, 일기장에 복습하고, 어, 전개도 한번 찾아보는 거, 이렇게 육 학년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보여드렸던 것처럼 어, 펜토미노를 가지고 어, 삼 바이 삼, 오 바이 오, 오, 삼 바이 삼, 오 바이 오가 아니라 삼 삼, 오 오, 예, 오모 게임판을 만들어 보는 건데 요 게임판 구성해 보는 것 자체가 쉽지가 않아요. 네, 제가 초콜릿 그 펜토미노 어, 교구를 가지고 친구들한테 우리 오늘은 게임판을 한번 직접 만들어서 해볼까? 라고 했을 때에도 얘 구성하는 거 되게 어려워하더라고요. 그래서 잼볼로 교구에 보면 이렇게 어, 사각형부터 뭐 육각형으로 요렇게 이제 게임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 게임으로 이제 연결을 하기 위한 요 작업인데 요거 먼저 한번 만들어 보게 해주신 다음에 그 안에 뭐 게임은 어렵진 않죠. 흔히 많이 알고 계시는 빙고 게임 이렇게 어, 대각선으로 세 개를 먼저 연결하거나 네, 세로로 세 개를 연결하거나 또는 뭐 가로로 다섯 개를 연결하는 친구가 이기는 네, 그런 게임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다라고 해서 제가 요거를 만들어 드렸고요. 그리고 요거는 친구들이 보지 못한 화면이에요. 네, 펜토미노로 정사각형을 만들 수 있니? 그래서 저희 지난달에 정사각형을 대각선을 한번 자르고 또 한번 잘라서 쌍둥이를 만들고 그리고 거기에 쌍둥이가 반만한 크기의 아기를 낳고 그 삼 번의 쌍둥이가, 아니, 삼 번이 또 쌍둥이의 아기를 낳은 칠교를 배웠다면 그 정사각형을 가지고 이제는 미니 정사각형으로 된 펜토미노로 요거를 만들 수 있겠는지 요거를 가지고 저희가 이제 내일 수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 지난 시간에 음, 요거를 곱셈, 곱셈으로 이제 식세워보자라고 했는데 요거는 제가 수업으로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네, 수업 때 친구들하고 같이 진행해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지난달에 태극기 네, 수업하면서 국경일에 대한 거 어, 달력 보고 찾아오기가 저학년 미션이었고 어, 고학년들은 어, 국경일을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 뭐 이런 의미도 좀 이야기를 좀 나눴죠. 그래서 제가 시민연대 수업으로 어, 우리나라 국경일 알기 수업을 초등학교, 주로 초등학교, 근데 중고등학교 진로 코칭에 들어가 봐도 국경일 모르는 친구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현충일하고도 많이 헷갈려하고 해서 요거 한번 다시 찾아보게 해주시고 그리고 어, 우리의 국경일, 내 생일을 한번 펜토미노 달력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만약 오늘이 사월 어, 이십, 이십오일인가요? 어, 이십오일이라고 한다면 요 이십오일만 빼고 나머지를 네, 펜토미노로 구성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펜토미노가 정사각형 다섯 개로 이루어진 열두 종류이기 때문에 얘를 만들 수 있는지 그거를 먼저 곱셈식으로라든지 이렇게 해서 수학적으로 접근을 해보고 직접 한번 구성해보고 하는 수업을 내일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원래는 마지막 주에 수학자 이야기를 하거나 제가 좋아하는 미술 속 수학 이야기를 항상 이제 준비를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첫째 주는 저희가 삼 주를 진행하는데 첫째 주는 지금 친구들이 학교에서 배우고 있는 교과 수학이랑 연결된, 어, 연결된 사고력 수학을 좀 준비를 해드리고, 두 번째 주는 어, 도형 특강으로 해가지고 가베라든지 아니면 이번처럼 사각형 퍼즐, 그리고 오월 달에는 어, 오자가 곡선을 이루고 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사랑의 달이죠. 어린이날도 있고 어버이날도 있고 스승의 날도 있고 하기 때문에 어, 하트하트라는 곡선 퍼즐을 다뤄볼 거예요. 그래서 음, 원래는 이번 주차가 그래서 미술 작품을 조금 더 깊이 있게 사각형이 들어있는 미술 작품을 저희가 오프닝 때 배웠던 오프닝 영상 어, 참고하시면 오프닝 때 배웠던 어, 그런 작품들을 가지고 어, 몬드리안 작품이라든지 이런 거를 가지고 좀 퀴즈도 내보고 음, 그 안에 숨겨져 있는 여러 가지 수학적인 원리를 좀 다뤄보려고 했는데 일단은 시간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최대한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고 요거는 마지막으로 해가지고 어, 네, 다음 주하고 연결될 저희가 이제 선으로 어, 구성되어 있는, 직선으로 구성되어 있는 퍼즐을 많이 했다면 다음 주는 저희가 곡선으로 관련된 것들을 할 거기 때문에 음, 점선면으로 보는 세상을 한번 직접 일기장에다가 구성해보고 어, 일기도 좀 써보고 하는 걸로 작업을 좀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요거는 다음 달에 만날 칸딘스키 작품, 네, 요거 먼저 한번 제가 보여드려 봤고요. 그리고 오월은 이제 어린이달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제가 오늘 어, 오월 달에는, 홀수 달에는 원래 보드 메이킹을 하기로 했었었는데 삼월에는 놓쳤죠. 삼월에 놓쳐가지고 오월에는 꼭 할 거예요. 왜냐하면 그 코딩 보드게임이 키트로 준비되어 있는 게 있고 오월 어린이날 선물도 좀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그거를 좀 어, 영상으로 어떤 걸 할 거다라는 걸 찍어서 같이 연결을 해드리려고 했는데 시간이 좀 부족했어요. 그래서 일단은 어떤 걸 할 거다라는 거 소개까지만 좀 해드리고, 그 영상은 제가 오월 달에는 삼 주 기존대로 삼 주 수업은 하고 첫째 주에는 어린이날 행사로 해서 어, 저희 체험단 때 했던 것처럼 음, 보드 메이킹을 할 거예요. 그때는 바이 헌터 해가지고 바이러스 만드는 어, 보드게임을 저희 카드게임을 알려드렸다면 이번에는 주사위를 연결하고 보드판을, 네, 저희가 이제 사각형 데이를 했었기, 사월 달에 사각형 데이를 했잖아요. 그래서 큰 보드판을 좀 키트로 들어있는 거를 어, 제공을 해드리고 그걸 가지고 보드게임을 직접 만들어 보는 수업을 네, 오월에 특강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월 온클은 어, 첫 주는 board making day로 들어갈 것 같고요. 둘째 주는 말씀드린 것처럼 곡선 퍼즐, 하트하트 들어갈 거고, 어, 그리고 음, 교과사고력은 저희 제가 항상 연결해서 해드리기는 하는데 친구들이 이제 문제집은 어떤 거 풀고 있니? 그리고 수학을 좀 아직까지 싫어하고 이런 친구들도 좀 있어서 흥미도도 좀 높이고 고학년 같은 경우는 왜 해야 되는지 당위성도 좀 알려주고 그리고 고학년 반이 특히나 네, 이제 남자친구 여자친구 고학년 두 명이 굉장히 공부를 열심히 하고 성실한 친구들이어서 이 친구들이 막 문제집 아홉 장씩 풀고 있는 거에 오 학년들이 좀 자극도 받게 좀 해주고 네, 이렇게 가고 있어서 어, 첫 주는 그러니까 둘째 주에 시작하는 첫 번째는 곡선 퍼즐 특강을 넣기는 할 건데 교과사고력을 수업으로는 연결해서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삼 주 차에는 에그 에그 라고 해서 달걀 모양으로 된 거 퍼즐, 네, 그거를 해볼 거고, 그리고 사 주에는 아까 칸딘스키 작품처럼 어, 곡선이 숨어져 있는 미술 작품 속 수학 찾기를 한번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월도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고 제가 다른 어떤 파트보다도 이제 확통하고 도형적이 좀 네, 좋아하기도 하고 강한 파트여서 네, 일단 오월까지는 이렇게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요. 도형 특강을 제가 계속 넣어드리는 이유는 어, 생각보다 교구랑 보드게임은 가지고 계신데 어, 가배 같은 것도 가지고 계신데 활용을 잘 못하시는 경우들이 많아서 가배 특강을 쭉 한번 풀어드리면 좋은데 일단은 그럴 시간은 아직 좀 부족하기 때문에 어, 네, 이제 온클 쓰담쓰담으로 해서 어, 좀 이렇게 넣어드려 보는 걸로 진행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아. <coughs> 복습 영상이 조금 길어졌네요. 네, 그러면 내일 우리 다시 만나고 오월달 수업은 음, 다시 한번 영상을 찍어서 준비해드리는 걸로 할게요. 네, 여기까지 신나는 아름쌤이었습니다.